예, 왜 이런 거를 왜 자랑해야 되지? 이런 자랑하는 이유가 그거야. 나 따라하세요. 나 살아있다.
내 만족을 해.
여러분, 살아있다는 거는 움직이는 거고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 거야. 어머, 쟤 어떻게 살아? 어머, 저런 것도 했네? 뭐야? 나는 누워만 있고 TV 앞에만 앉아있는데 어머, 쟤는 살아있네. 여러분, 누우면 뭐 하는지 알지?
죽어요.
예, 외쳐봐. 누우면 죽고 시작.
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. 배우는 자는 결코 늙지 않는다.
여러분, 이거 내가 진짜 20여 년째 부르짖는 거야. 항상 이게 내 마지막 마무리야. 이 스토리가 더 좋은 스토리가 없을까 하고 진짜 찾아보고 찾아봐도 더 좋은 게 없어서 계속 쓰고 있어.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좀 알려줘.
이게 제일 좋아요.
<laughs> 예, 누우면 죽고 해봅니다. 시작.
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.
배우는 자는 결코 늙지 않는다.
늙지 않는다.
예, 내 뇌가 건강하는 거는 내 음성을 자꾸 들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소리를 내는 겁니다. 웃음 운동도 지금 뇌 운동에 얼마나 좋은 건지를 제가 중간중간에 자꾸 이제 알려드리는 거예요. 서울에 가가지고 진짜 자기 돈 엄청나게 수업료 내면서 배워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봉사로 시작해서 이제 3주차 하고 있어요. 예, 우리 워킹 11자 워킹 강사 우리 천혜수, 예, 일어나 인사 좀 하세요. 박수. 예, 이리 오세요. 이리 나오세요. 잠깐 나오세요. 예, 보이니까 예, 인사하시고요. 예, 소개 좀 하세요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여러분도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저도 11자 걸음이 안 됐어요. 저도 남편이 뒤에 오면서 걸음걸이가 이상하게 걷는다고 항상 그랬어요. 왜 걸음을 그렇게 걸어? 이렇게 팔자 걸음을 걸었어요. 근데 그게 조금 이제 잡혀갔어요. 잡혀지고 있어요. 1년 반 동안 지금 꾸준히 월요일, 수요일 이렇게 가서 걸음 워킹을 연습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걸음걸이가 조금 좋아졌습니다. 완전히 좋아지진 못하고 조금 좋아졌어요. 이제 저는 처음에 꿈마을에 왔을 때 저를 보고 원장님이 모델 같다고 그러셨어요. 그래서 어머, 내가 모델 같아? 그래서 제 꿈이 모델 되는 거였어요. 근데 지금 모델 학원을 다니고 있잖아요.
다니고 있어요.
정말 제 꿈이 원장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꿈을 이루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집에서 진짜 바보상자 앞에 앉아서 TV 보는 시간에 여러분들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가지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우리 치매 예방법 짜투리 시간 이용하기예요. 뭐라고요? 짜투리 시간 이용하기. 근데 우리 뭐 하라 그러면 뭐라고 말하죠? 아, 시간 없어요. 아유, 바빠요. 여러분 이제 오늘부터 이것도 머릿속에 입력하세요. 시간 없다 없다 하면
시간 없다 없다 하면 시간 거지다.
시간 거지다. 옆 사람한테 말해봐. 너 시간 거지니?
너 시간 거지니?
예. 거지들이 없다 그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여기 전철 부평역 앞에 한번 가봐. 지금은 있나 없나 모르겠어. 한번 가니까 아니 약간 젊은이 같은데 이러고 서 있더라고. 이렇게 이렇게 손 한짝. 어머, 그래가지고 아, <laughs> 뭐야 여기다 뭐 달라는 거잖아. 어머, 근데 그 다음에 얼마 있다 가보니까 양쪽을 이루고 있어. 그래서 물어봤더니 이쪽 체인점 냈대. 예, 부정적인 단어를 쓰는 순간에 내 몸에는 녹이 다 쓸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진짜 내 몸에 녹슬은 거를 기름칠을 하는 방법은 저는 이 웃음이 최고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예, 오늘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 대회 나갔다 어쨌든 영상 찍어 보냈잖아. 예, 영상 찍어 보냈더니 마음이 어때요? 흐뭇하지요? 예, 흐뭇하고 뭔가 해낸 것 같고. 여러분 서울 시내에 궁이 몇 개 있는지 알아? 궁. 그거 모르지? 예, 이따가 알려드릴게. <laughs> 궁 시리즈. 예, 이거 너무 재밌는 거야. 예, 그래서 따라하세요. 나, 너, 우리. 예, 행복합시다. 나는 똑똑해. 나는 영리해. 나는 천재야. 나 같은 사람 있으면 나와봐. 난 살아있어. 기분 좋아서 세 번 웃기 시작. 아, <laughs> 한 번 더. 한 번 더. 숨쉬기.